비스밀라, 알함두릴라, 아살라무 알레이쿰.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있기를 바랍니다. 제 이름은 박동신이고요. 저번 시간에 이슬람과 무슬림이 무엇인지 어, 우리가 공부해 봤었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어, 이슬람은 하나님을 믿는 종교고 무슬림은 하나님만을 믿고 경배하고 그분께만 순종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과연 하나님이 누구인가, 어, 이슬람에서 믿는 하나님이 무엇인지, 무슬림이 말하는 하나님이 과연 어떤 분인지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처음에 제가 비스밀라 이렇게 시작했는데요. 비스밀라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런 뜻입니다. 어, 무슬림들은 무엇을 할 때, 시작할 때 항상 비스밀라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알함두릴라 이렇게 했잖아요. 어, 알함두릴라는 어, 모든 찬미를 하나님께 드린다, 모든 감사와 찬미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또 인사도 아살라무 알레이쿰, 당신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있으시기를, 이렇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어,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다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이슬람에서 하나님이 중요하고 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중요한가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누구인가? 아니, 어, 이슬람에서 알라신 믿는 종교 아니었어요? <laughs> 그래요. 이슬람도 하나님을 믿는 종교거든요. 어, 보통 알라 이러면 어, 왠지 사람들이 어, 알라는 또 뭐지? 알라 신인가? 알라가 아랍에서 믿는 신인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알라 신 이러면 왠지 어, 그쪽 사람들 믿는 신인 것 같고 왠지 뭔가 <laughs> 좀 무서운 <laughs> 그런 느낌이 사람들이 인상을 받는데, 사실 어, 알라라는 게 아랍어로 하나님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꼭 무슨 아랍 지역의 무슨 이슬람에서만 믿는 신이 아니라 이게 아랍어 자체가 알라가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꼭 무슬림이 아니더라도 아랍에 가보시면 어, 아랍 지역에 보면 기독교인도 있고 유대인도 있고 다른 종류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물어보시면 어, 기독교인들도 하나님을 부를 때 알라라고 한다. 그래서 기독교인들 아랍어로 적힌 성경책에 봐도 하나님은 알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알라가 하나님이란 말이 맞죠. 영어로는 갓이고 또 각기 나라, 나라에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어, 이 부분만큼은 정확하게 우리가 알고 인정해야 된다. 왜냐하면 어, 무조건 자기가 잘 모르, 모르면은 이렇게 정확하게 아셔야 되잖아요. 근데 무조건 내가 우긴다고 <laughs> 그렇게 되는 것도 아니고, 이제는 이제 알라가 하나님이구나 이 부분을 정확하게 아시고, 만약에 뭐 알라신 알라신 이러면서 어, 그, 그 무슨 어, 중동에만 믿는 신 아니면 이런 이런 다른 신이 아니라는 걸 이제 정확하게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 부분은 너무 기본 상식 중에 상식인데 사람들이 너무 좀 어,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앞으로는 이 부분을 이제 정확히 아시고, 앞으로 어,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어, 하나님이다 하면 어, 그게 알라가 곧 한국어로 하나님이구나 이렇게 잘 이해를 하시고 어, 앞으로는 좀 혼돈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러면 어, 뭐 기독교에서도 하나님 믿는다는데 그럼 뭐 아, 이슬람의 이슬람 하나님하고 기독교 하나님하고 뭐, 뭐가 달라? 그리고 기독교인들은 또 아, 이슬람의 하나님하고 우리 하나님은 달라, 알라 신은 또 다른 걸 또 그렇게 주장하는데, 그러면 과연 어, 알라가 뭐고 하나님이 뭐고 이슬람에서 말하는 그 하나님이 지금 제가 말하는 하나님이 뭐냐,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자, 하나님이라는 어, 단어, 이제 아랍어로는 알라라고 그랬죠. 알라가 알일라 이렇게 해서 어, 유일하신 하나님 뜻합니다. 알일라, 알라에는 복수형도 없고 여성형도 없고 유일한 존재예요. 이게 뭐 남성형도 없고 여성형도 없고요. 원래는 아랍어에는 남성, 여성이 다 있거든요. 근데 알라라는 것은 유일하신 하나님이고 어, 다른 성별이라든지 복수형이라는 이런 게 없다. 언어 자체가. 그래서 한국어도 보면 재밌는 게 어, 그냥 신이 아니고 알라 신이 아니고 아랍어로 하, 알라가 하나님이라 했잖아요. 하나님이라는 단어도 신기한 게 우리가 하나님 이러면 하나님의 무슨 남성 여성 있는 것도 아니고 복수형 하나님들 이러지도 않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신이라고도 하지 않잖아요. 왜냐면 하나님은 유일한 하나님인데 어떻게 하나님 신 이름 왠지 또 다른 신 같고, 그래서 알라 신이라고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신이라고 하지 않듯이 하나님이라고 하는데, 그냥 그럼 하나님이 보자. 하나님이란 단어가 신기한 게 아랍어로 알라하고 또 비슷해요. 왜냐면 어, 하나님도 하나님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지 이게 둘님도 아니고 셋님도 아니고 하나님들이란 말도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다. 알라도 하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한 분이다라는 게 이게 이슬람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에요. 이것이 무슬림들이 가장 중요시하고 우리가 매일 생활 속에서 하나님 기억하고 하나님 위해서 모든 것을 한다. 모든 걸 시작할 때도 또 항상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하나님께만 경배드리는 것. 그럼 이제 하나님이 한 분이라는 걸 알았다. 그래서 어 그럼 기독교에서 말한 하나님과 뭐가 다르냐? 기독교에서는 어 아, 아니다고. 어? 이슬람의 하나님 우리하고 다른 <laughs> 알라, 알라 다른 거, 알라 신이야. 아랍에 가보세요. 아랍에 있는 기독교인들도 하나님을 알라라고 부릅니다. 그럼 분명히 알라는 하나님이 맞죠? 그리고 자, 그러면 또 반론을 제기하셨어요? 아, 아 기독, 기독교에서 믿는 하나님하고 이슬람 하나님 뭐가 같아? 달라. 알라 신이잖아. 알라야. 저 일단 알라는 하나님이라고 분명히 결론 났죠. 아랍에 가도 기독교인들 알라라고 부른다. 자, 그러면 어떻게 다른가 한번 보자 말이죠. 그 속성이. 자, 그러면 기독교에서 말한 하나님이란 어, 삼위일체죠. 삼위일체가 이제 기독교의 제일 핵심 교리인데, 그러면 이슬람에서 말한 건 일위일체입니다. 하나님은 어, 세 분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면 하나지. 셋님이 뭐 셋님이라고 안 부르잖아요. 우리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그러면 정확하게 그냥 하나님은 한 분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왜 어, 기독교에서는 왜 이슬람을 그렇게 시, 어, 왜 자꾸 이슬람을 다른 종교, 다른 신을 믿는 거라고 그렇게 하나요? 근데 이게 좀 오류가 있는 게, 저는 하나님이라고 불렀고 알라를, 그리고 어, 기독교와 이슬람의 하나님은 같다, 그리고 유대교와 하나님은 같다라고 저는 말했습니다. 왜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한 분이니까요. 하나님은 하나다. 그런데 어, 기독교에서는 왜 하나님이 다른 다른 신이라 알라 신, 너희 다른 거라, 다른 신 믿는다고. 근데 이게 굉장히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왜냐하면 기독교인들이 삼위일체를 믿고 있기 때문에 이게 성령님도 하나님이라고 그러고 예수님도 하나님이라고 그러고 셋이 다 같은 존재라고 그러고 하나님이라고 이래, 이게 잘못됐다는 증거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독교인들이 그런 잘못된 하나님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슬람에서 하나님 한 분이 했을 때 어 그건 다른 하나님이야 라고 해버리는 거야. 알라 신 다른 거야. 그런데 분명히 기독교도 하나님 믿는 종교고 유일신을 믿는 종교거든요. 그런데 삼위일체라는 잘못된 관념으로 인해서 이게 유일신 사상이 무너져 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유일하시다는 그 진리가. 자, 봅시다. 하나님은 한 분이죠. 그런데 이슬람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이슬람에서만 믿는 알라 신을 믿고 한 명만 믿고 있었다고 유일신교가 아니고, 이슬람에서 믿는 하나님은 전 우주의 유일하신 하나님이란 거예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이것이 아랍어로 라 일라하 일랄라, 라 일라하 신이 없다, 일랄라 하나님 알라 제외하고 다른 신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슬람에서 믿는 하나님이 이슬람에만 있는 알라 신 믿는 하나, 종교가 아니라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 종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아셔야 돼요. 그런데 기독교에서 만약에 너희 이슬람 다른 신이잖아, 알라 신 믿는 종교, 이렇게 하면은 자기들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종교가 아닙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얼마나 위험합니까 이게? 하나님은 한 분인데 어떻게 다른 하나님이 있을 수 있냔 말이에요. 왜냐하면 그들이 실제로는 다른 하나님을, 하나님 외에 다른 존재를 그분과 동등하게 두고 다른 하나님을 믿고 있었다는 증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한 분이란 걸 깨닫지 못하고 모르기 때문에 이슬람에서 하나님이 한 분이라 했을 때 너희는 다른 하나님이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다른 신이다. 그런데 라 일라하, 다른 신이 없어요. 일랄라, 하나님은 단 한 분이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이슬람에서 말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 그리고 이슬람이 아니라, 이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 전 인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전 인류가 우리 모든 우리 모두가 알아야 할 하나님, 우리 모두가 믿어야 할 하나님, 그분은 단 한 분이시다. 이걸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고 몰라서 그동안 너무 방황하고, 기독교인들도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방황하게 되는 겁니다. 이 부분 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기독교에 봐도 선지자들이 많이 있잖아요. 선지자들의 메시지가 똑같았어요. 하나님은 한 분이다. 기독교의 성경을 봐도 구약 성경을 봐도 하나님의 한 분이라는 구절이 너무너무 많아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나는 나 외에 다른 신이 없으니 이전에도 없고 이후에도 없을 것이다. 계속해서 나옵니다. 심지어 예수께서도 하나님만을 믿었어요. 하나님만, 하나님께만 경배드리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하나님 위해서 단식을 했고, 모든 선지자들이 하나님 한 분만 믿었고 하나님 한 분만 믿으라는 가르침을 전했어요. 그것이 선지자들의 메시지였고, 지금 기독교에서 오히려 예수님을 하나님과 동등하게 두고 하나님이다라고 주장하고 신으로 경배하고 숭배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큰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 선지자 예수 이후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선지자 무함마드를 보내신 겁니다. 그리고 이슬람을 바로 잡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서를 다시 보내주셨고, 이슬람의 메시지가 너무 이제 선명하게 이제 전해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올바로 믿으시는 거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이슬람에서는 무함마드나 예수를 숭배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께만 경배드리고 하나님 한 분께만 예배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이슬람이고, 이것이 바로 우리 인류가 믿어야 할 하나님이라는 거죠. 이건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부, 이 비디오를 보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하신다면 정말 큰 것을 얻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한 분이라는 걸 이해하셨다면 여러분은 모든 걸 얻은 것, 모든 정말 큰 깨달음을 얻은 것이고, 만약에 이것을 놓치고 만약에 아니야 나는 못 믿겠어 그냥 거부한다면, 물론 자유 선택입니다만 하나님께서 자유의지로 자기가 어, 나는 싫어 그리고 그렇게 선택한다면 자기가 또 결과에 책임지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이걸 통해서 이 부분을 깨닫고 진심으로 이해를 하시면 정말 큰 걸 얻는 거고, 만약에 거절한다 혹은 깨닫지 못하고 혹은 만약 이 비디오를 놓친다면 정말 큰 것을 잃는, 잃을 수도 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과연 어떤 분이, 하나님의 속성이 무엇인지, 그리고 기독교에서 말하는 하나님과 이슬람 하나님이 뭐가 정확히 다른지, 성경과 꾸란이 뭐가 다른지 앞으로 계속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관심 가져주시고요. 어, 더 궁금한 점 지금 있으시면 어, 제가 채팅 이슬람 온라인이라는 사이트가 있으니까 챗 이슬람 온라인 닷 오알지 슬래시 케이오 들어오시면 어, 저희가 실시간으로 어, 궁금한 점 질문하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제, 이제 더 이상 이런 무슨 알라가 다른 신이 알라 신이 뭐 어쩌고 너희 뭐 이슬람은 이상한, 이슬람은 무함마드 숭배하는 종교가 아니죠. 그 기독교에서는 이제 우리가 예수를 숭배하듯이 이슬람에서 무함마드를 숭배할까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되고, 이런 모든 편견과 무지로 인해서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이런 진리를 놓쳐버리면 정말 안타까운 거예요. 우리가 우리 운명을 위해서 종교를 올바로 알고 하나님 올바로 믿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이런 아무것도 아닌, 예를 들어서 뭐 어, 알라는 다른 아랍, 아랍 종교에서 믿는 다른 신이고 이슬람에서만 믿는 신이고 알라 신이야, 이런 부분은 이제 좀 이제 불식하고 오해를 이제 좀 깨끗이 없애고 이제 정확하게 우리 이제 하나님이 누구고 우리가 어떻게 믿어야 되고 이 부분을 이제 앞으로 고민해보고 우리가 더 공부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또 다음 비디오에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